통행료는 만 원입니다.
어서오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참좋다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일요일, 예, 일요일을 맞이하여 어, 낮잠을 반납한 채로 낚시하러 갑니다. 어디로? 거제도로 갑니다. 구독자분께서 어, 낚시 영상을 보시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, 고기 못 잡는다, 실력 없다 라고 하셔서 실력 없는 건 인정, 그래서 실력은 없지만 부지런히라도 어, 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불 속에서 꼼지락 꼼지락 하고 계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오늘도 즐겁고 신나고 파이팅 있게 Let's get it!
이어서 백삼십구 미터 앞 우회.
이야, 학꽁치가 나오네. <laughs>
아, 예.
씨알 괜찮네.
어, 시월 괜찮아요, 이 정도면.
예, <laughs> 재미나겠다 이게. <laughs> 빵가루 미끼로 하시는가 봐.
예.
어, 제법 많이 나오네. 이야.
천지입니다, 그거.
어, <laughs> 천지라예.
부글부글해요.
<laughs> 아, 천지입니다.
부글부글합니다, 이거.
많습니다. 천지 백깔이라예 아주 많습니다. 가족 단위로 오면 참 좋겠네. 조용하게 뭐 고기도 나오고.
최고입니다, 진짜.
오, 씨알 좋다. 예, 학꽁치가 잘 나오네. 예, 좋다.
축하합니다.
예. <laughs> 됐다.
가다가, 이 차가
이야. <laughs>
한 마리 이제 잡았으니까.
음, 여기는 예, 횟집에서 횟집에서 배달도 가능합니다. 배달. 하하. 자, 여기 방파제 이름은 여기 저기도 저도 처음 오는 곳이라서 여기 파도 펜션 있죠. 예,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되는, 이쪽으로 연결되는 요 방파제입니다. 여기가 학공치 많이 나오는 예, 그 포인트입니다. 자, 여기 먼저 오신 분들이 쭈꾸미 낚시를 하셔가지고 쭈꾸미 채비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뭐 쇼크리도 안 하고 돌에 바로 묶어가지고 바로 연결할게요. 아, 고리 봉돌이 없네요. 고리 봉돌 하나 사와야 되겠습니다. 너무 먼 당신. 봉돌을 사왔으니까 봉돌이 이거 한 개밖에 안 팔더라고요. 이 호. 뭐 멀리 안 던져도 되니까 뭐 이거, 이걸 쓰고 그냥 간단하게 원줄에다가 바로 핀도래 달고요. 이거 하나 달고 작은 핀도래를 이렇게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작은 핀도래에 왕눈이 하나 요렇게 끼. 간단하죠? 야옹 야옹. 카메라는 가져가야지.
가자. 에이. 와, 뭐고? 와, 와, 이 무슨 일이고? 이야, 이게 무슨 일이고? 야, 씨알 좋습니다. 이야, 야, 주꾸미 씨알 봐라. 기가 막히네. 야, 임무 완수. 아유, 한 마리면 충분해. 야, 이거 숙회해 먹으면 되겠다. 야, 바닥에 걸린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야. 자, 야, 저처럼 왕초보도 이거 잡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이야, 기가 막히죠? 어디 가노? 안 돼. 안 돼, 너는. 우리 집 가야 된다, 우리 집에. 우리 집 가야 돼. 어, 왔나? 에헤이, 깜짝이야. 음, 뭐고? 아이, 뭐? 아유, 낚싯줄이, 낚싯줄.
음, 봐라. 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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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 시 삼십오 분. 예, 오늘 짬낚이니까 짬낚답게 오늘까지 낚시하고요. 예, 머물던 곳은 예, 이렇게 깨끗하게 예, 다 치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니온스 잘 쉬다 갑니다. 그럼 전 이만 I'll be back. 로라 올라가, 올라가. 그렇지. 가 착하네. 음.
Guten Abend, gute Nacht, mit Rosen bedeckt.